요한계시록 21장 11절 12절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있음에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12문이 있는데 문에 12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12지파의 이름들이라. 여러분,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영원한 진리의 도성, 곧 영원한 복음입니다. 이는 성경의 모든 예언이 성취되었음을 알리는 새로운 말씀의세계입니다. 요한은 성령의 눈으로 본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사람의 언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있음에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습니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친히 그 백성들과 함께 계시는 곳입니다. 이 성은 하나님의 영광이 있으므로 찬란한 보석같이 빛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진리의 말씀은 보석같이 고귀하고 수정같이 맑습니다. 골로새서 2장입니다. 이 진리 속에는 지혜와 지식의 온갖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공동번역입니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는 크고 높은 성곽이 있습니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계신 영원한 진리의 도성입니다. 진리의 말씀은 구원의 성곽이요 견고한 요새와 같습니다. 이사야 선지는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구원으로 성곽을 삼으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을 지키는 의로운 나라로 들어올지니라. 사무엘하 22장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며 나를 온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리로다. 그 성에는 12문 12천사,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이 있습니다. 진리의 말씀은 천사들과 믿음의 선진들에 의하여 지켜져 왔습니다. 성곽의 필요성은 외부로부터 성을 지키기 위함입니다. 본문의 크고 높은 성곽은 하나님의 비밀이 6,000년 동안 사람들에게 철저히 감춰져 있었음을 상징합니다. 이를 본문에서는 구체적으로 표현합니다. 12대문에는 천사가 하나씩 있으며 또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이 하나씩 적혀 있습니다. 이처럼 예언의 말씀들은 천사들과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이들에 의하여 지켜져 왔습니다.
창세기 3장 24절입니다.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여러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는 창세 이전부터 이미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만일 아담과 하와 또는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이 심오한 계획을 알았더라면 어찌 감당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지금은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시는 때입니다. 에스겔서 48장입니다. 그 성읍들의 문들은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름을 따를 것인데 북으로 문이 셋이라. 요한계시록 21장 13절 14절 말씀 계속 묵상합니다. 동편의 세 문, 북편의 세 문, 남편의 세 문, 서편의 세 문이니 그 성에 성곽은 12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 어린 양의 12사도의 12 이름이 있더라. 거룩한 성에는 동, 북, 남, 서편에 각각 세 문이 있습니다. 말일에 이르러는 수많은 사람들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할 것입니다. 성의 동서남북에 각각 세 문이 있는 것은 흩어진 모든 나라, 곧 땅 사방으로부터 사랑하는 백성들을 이끌어내시는 하나님의 구원과 긍휼하심을 연상케 합니다. 활짝 열려진 문들은 집을 나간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아버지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누가복음 13장 29절입니다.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거룩한 성 새예루살렘은 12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 12사도의 12 이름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12 제자들은 진리를 위하여 초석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 세상에 다니며 전파하였습니다. 실로 사도들은 거룩한 성 새예루살렘의 기초석과 같습니다. 거룩한 성 새예루살렘은 영원한 진리의 도성이기 때문입니다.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여러분, 이 음성이 들려오지 않으십니까? 거룩한 성 새예루살렘의 초석이 되게 하시려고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입니다.